자, 30번. 다음 그림과 같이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8cm인 원뿔을 꼭지점 O를 중심으로 굴렸더니 원뿔이 정확히 2분의 5바퀴를 회전하였대요. 그 다음에 처음 위치로 딱 돌아왔다는 거지. 이때 이 원뿔의 옆넓이를 구하라고 했네. 그럼 일단 원뿔 옆넓이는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라는 거죠. 부채꼴의 넓이 두 가지로 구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, 이 각도를 구해주거나 아니면 두 번째, 파란색으로 표시, 여기 이 모선의 길이와 부채꼴 전체 호의 길이를 구해줘서 2분의 1 L, R의 공식을 쓸 수 있었던 거죠. 선생님은 오늘 지금 이 공식을 통해서 문제를 풀 거예요. 자, 그럼 다시 그림으로 돌아와서 이만큼의 반지름의 길이가 8cm인데 2분의 5바퀴 돌고 다시 처음 위치로 돌아왔대. 그럼 여기서 우린 뭘 할 수 있어? 이 전체 원의 원주를 구할 수 있는 거죠. 어떻게 구할 수 있냐? 이 조그만 원뿔의 밑면의 원주는 몇이지? 16파이죠? 2파이 r이니까. 근데 이게 2분의 5바퀴 돌았다잖아. 그러면 전체 원, 중심을 O로 가지는 원의 원주는 몇 파이다? 40파이다. 2파이 r 해서 원주는 40파이가 나왔으니까 반지름은 몇이다? 20cm다 라고 우리가 알 수 있었던 거죠. 그러면 여기 요만큼이 20이라는 거잖아. 이게 반지름이니까. 자, 그러면 쌤이 아까 그려놓은 부채꼴로 가면 요만큼이 20이에요. 이게 이 공식에서 R에 해당하는 부분이지. 그 다음에 L은 뭐였냐? 이 호의 길이가 L이었습니다. 이 L을 쉽게 구할 수 있지? 이 반지름이 나와 있으니까 이거는 몇 파이? 16파이라고 구할 수 있었어요. 자, 그러면 이제 끝났네. 이 전체 부채꼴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20 곱하기 16파이 해서 160파이 제곱센티미터입니다. 라고 구할 수 있었던 겁니다.